빵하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찰스입니다. 최근에도 질문을 받았고 예전부터 꾸준히 받아왔던 질문입니다. 포케스탑 신청하면은 언제 결과가 나오나요? 언제 승인이 나나요? 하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어, 결과부터 얘기하자면은 모릅니다. 몰라요. 근데 뭐 승인인지 거절인지도 모르는데 뭐 승, 언제 승인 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도 요즘에는 승인이 잘 나는 편이니까요. 제 영상 한번 참고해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에 관한 것들은 제가 봤을 때는 niantic 직원들도 잘 모를 것 같은 느낌이 예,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niantic, 이 niantic 하는 거잖아요. 음, 당연히 승인 기준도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몇 명이 또 해야 되고 뭐 별점이 뭐 얼마가 필요하고 뭐 이런 거 아무도 모릅니다. 네, 그냥 추측만 할 뿐이죠. 아무도 알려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뭐 또 주변에서는 뭐 여러 가지 결과가 있겠죠. 뭐 본인은 뭐 일주일 만에 나왔다, 뭐 한 달 만에 나왔다, 뭐 몇 달이 걸렸다, 뭐 아직도 소식이 없다. 다양한 결과들이 있는데 진짜 그 말 그대로 진짜 랜덤입니다. 랜덤. 저는 진짜 신청도 많이 해보고, 네, 심사도 많이 해봤는데 뭐 그 주위에 신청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얘기도 많이 들어보고 제가 여태까지 경험을 비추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음, 약간의 지역적 특성을 좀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지역적 특성을. 서울, 부산 같은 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신청을 해도 절대 금방 결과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지방 쪽으로 조금 한적한 동네, 뭐 스탑 별로 없는 동네를 가게 되면은 뭐 빠르면 일주일, 한 달 안에 대부분 결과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신청했을 때도 그랬고요. 제가 직접 경험했던 경우에는 가장 빨랐던 거는 반나절, 열두 시간 만에 결과가 나온 적이 있고요. 물론 승인이 났습니다. 하루 만에 또 승인 난 적이 있습니다. 딱 두 번이요, 두 번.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딱 두 번 결과 나왔고, 음, 오래 걸린 거는 얼마나 오래 걸렸냐. 아직도 심사 대기 중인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거는 정확하게 대답을 해드릴 수가 없네요. 그런데 여기서도 놀라운 사실 한 가지, 예, 최근 들어서 아주 예전에 신청했던 것들이 결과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제가 메일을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쪽 인그레스 Operations라고 해가지고 스탑 신청하고 관리하는 걸 이쪽 메일로 해서 날아오는데, 여기서 제가 신청한 것들 결과들을 다 모아놓은 겁니다. 다 태그를 해놔가지고 페일이라고 찍혀 있는 거는 말 그대로 거절당한 거, 컴플리트 포탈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승인이 난 겁니다. 아, 이 비율 보이시죠? 엄청나게 실패하는 거. 올해부터, 올해 초 일월 사일부터 제가 거절을 받기 시작했는데 시작부터 거절이었죠. 쭈죽쭈죽 거절 당하고 하나 성공, 계속 거절 당하다가 두 번째 거 성공. 근데 이게 다 옛날에, 엄청 옛날에 신청했던 것들이 이제 막 돌아오고 있습니다. 또 예를 들어서 가장 최근에 신청한 거 가로수길 입구, 이거는 중복으로 해서 거절이 당한 겁니다. 중복으로 해서 거절 당한 거. 오늘 새벽 한 시에 왔습니다. 새벽 한 시. niantic Wayfarer 심사하는 칸에 가면은 언제 신청했는지 볼 수가 있는데 가봅시다.
네, 나왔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날 신청했습니다. 일월 삼십일. 지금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네, 총 삼 년하고도 이 개월이 걸렸습니다. 이 결과가 나오는데, 당연히 제가 이걸 신청했을 때 이게 당연히 없었으니까 신청을 했겠죠. 근데 이게 중복으로 해가지고 거절을 당했단 말이죠. 아, 이게 먼저 신청하고 나중에 신청하고, 네, 순서가 없습니다. 진짜 완전히 개판이에요. 가장 최근에 예, 승인 난 걸 한번 봅시다. 컴플리트 포탈. 짐바브웨 명예, 명예 영사관이라는 건데, 이건 송파구에 있는 겁니다. 송파구. 이거는 언제 신청했는지 한번 보죠. 이거는 무려 이천십칠 년 시월 십사일 날 신청했던 겁니다. 네, 송파구에 있는 짐바브웨 명예 영사관. 이게 이제서야 승인이 났어요. 이게 정확하게 승인 날짜가 언제야? 네, 이월 이십육일 날 승인이 났네요. 한 달 전에. 아무튼 진짜 정말 오래전에 신청한 것들이 요새 갑자기 승인이 막, 승인이 난 게 아니라 결과들이 막 줄줄이로 나오고 있는데, 물론 기준점이 모자라 가지고 예, 탈락된 것들도 많은데 이렇게 중복으로 아웃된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진짜 이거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수도권에 있는 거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스탑 심사 자격 요건까지 갖추신 분들이라면은 신청을 하고 나서 심사를 열심히 하고 나서 우선권을 쓰는 걸로 무조건 추천을 드립니다. 심사 자격이 없으신 분들은 네, 신청해도 네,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언제 네, 결과가 나올지 진짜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안타깝지만 아, 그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좀 짧게 가죠. 구독과 좋아요 네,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